아, 더워. 아, 숨이라도 좀 쉬고 가자. 이 친구들 시끄러워. 아, 우. 아, 등산하는데 숨차. 아, 올라가긴 해야 되겠고 기도는 가야 되겠고. 여러분 1.3km를 올라가야 되는데 계곡이 있으니까 그나마 다행이다. 벌러지가 너무 많아. 아따, 쳐 놀러 온 것들은 아주 시끄러 죽겠네. 나이가 처먹을 만큼 처먹은 것들이 절 끼고 있는 데서 뭐 이렇게 시끄러운지. 보자. 오는 곳마다 정상적인 게 하나도 없네. 잠깐만 보자. 아, 잠시 쉬었다 갈라는데 시끄러워가지고. 벌러지도 날벌러지가 너무 많아요, 여러분. 쉬도 쉬는 게 아니야. 야, 그래도 발이라도 담글 수 있는데 난 발은 안 담궈. 절에 와서는 절대 시끄럽게 안 해. 잠깐만. 아, 날파래 진짜 너무 많다. 잠바 필요 없다.
아이고, 더워라. 응. 아, 날라갔네. 이야, 잠깐만. 아, 진짜 더워, 더워. 아, 얼마큼 올라가야 될지 모르겠네, 진짜. 아, 천박한 것들. 여러분, 비가 그친 지 얼마 안 됐나 봐요, 여기는. 그래서 기도 오는데 다 좋은데 날파리가 너무 많아. 응. 날파리만 없으면 딱 좋겠어. 응. 아, 아이 처먹어나 안 처먹어나 개 같은 것들이 절 끼고 있는 데서 뭔 저렇게 소리 지르고 깔깔깔깔 웃고 지랄들이야. 에휴, 지 마누라 데리고 와가지고 저렇게 행복할까? 찍기도 싫고 얘기하기도 싫어. 등산 와서 조용히 수행하러 왔지 뭐. 아이고, 더럽겠다.
절 끼고 1시간 정도 걸어가야지만 나오는 곳이면은 천천히 가도 괜찮을 것 같아. 트레킹 하기도 좋고, 뭐지? 이렇게 시원해요. 날파리만 없으면 좋겠는데 여름은 날파리가 아주 극성이니까. 그리고 드론 갖고 왔는데 여기는 드론 촬영 안 된대. 안 되면은 안 해요. 억지로 하고 싶지는 않아요. 이런 데 딱 기도하면 딱 좋겠다. 다시 촬영할게요. 기도 왔어요. 아이고, 살 것 같다. 물만 봐도 좋네. 자, 물이 진짜 많이 흘러. 날파리 때문에 안 되겠다. 진짜 많이 흘러가지고, 진짜 보이죠? 삼각대가 길게 해놓으니까 그래도 낫다. 이거 계곡산 산행은 좋은 게 물이 이렇게 많아서 좋은 거야. 저를 얼마큼 올라가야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여러분 너무 좋다. 사실은 좀 배가 고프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는 내려가서 맛있는 거 먹을 수 있으니까 감안하고 갈 것 같아.
등산은 그냥 좀 하기 좋은 곳이야. 그러니까 이런 데서 그냥 기도해도 본인들 뭐 사업이든지 합격이든지 금전이든지 그런 거 기도하면 정말 좋아요. 단지 날파리가 많다는 거. 좀 더 올라가 볼게요. 거기서 가지고 나야 유튜브 각 만들어야 되니까 어떻게 촬영해야지. 구석구석 술꽃이 좀 많아서 지루하지는 않네. 아, 딱 겁나 좋아버려요. 내 인생에 그래도 다리라도 튼튼하지. 다리라도 불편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요즘 또 운동 하는 거 재미 붙여가지고 어제도 운동하고 왔더니 그나마 덜 힘든 거야. 집에서도 스트레칭 열심히 하고 있고. 아따. 자, 여기는 계곡길 쭉. 아따. 이놈의 날파리만 아니면 참 좋은데 여름에는 날파리가 문제예요. 아따. 그래도 트레킹 코스로는 그렇게 빡시지는 않아. 그리고 아침에 국 많이 먹고 왔더니 더 좋아. 야, 딱 기혈은 여기 끝내주네. 네? 지금 밑에 기도하기 되게 좋은데 여기는 혈이 모여있네. 용소 같다. 나나나 나나 야야, 여름이가 난 다 했다.
응? 근육 운동하기 좋네. 푹 더 빠져봤으면 좋겠다. 손 만난 것도 좋지 뭐. 낙석주의, 낙석주의 써있잖아. 아, 무슨 산삼 냄새나. 잠깐만. 딱 좋은데? 기도하기? 나올라나? 이야, 완전 문바위네, 문바위. 와, 기열 좋다. 여기서 기하면은 여기가 장군목으로 보면 좋네. 이야, 너무 좋은데? 아이고, 제자 인사드리고 갑니다. 신령님, 지금 올해는 너무 힘들어요. 들어오는 7월 미리 기도 왔으니까 힘든 분들 금전 없고 마음 불안정하고 하루처럼 이렇게 하루가 지옥같이 사는 분들 하나하나 다 이루어지게 도와주세요. 나라가 대통령의 책임 안 지니까 국민들이 너무 힘듭니다. 이상한 뉴스나 헤어리게 자갖고 그리고 그들은 사치에 극치에 아주 응? 남 밑에 응? 아부나하고 나라의 대통령이 쪽팔린 줄 알아야지. 제발 부탁드립니다. 효율 좋네. 하나, 둘, 셋, 세 군데 흘러. 여기 장군목이야. 신장이라고 보면 되겠다. 쭉. 여기는 완전 폭포네. 아이고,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얼마큼 나오는지 모르겠다.
와. 여러분, 기분이 좋아. 응. 이렇게 촬영하면 되겠다. 응. 응. 잠시나마 쉬었다 갈 수 있네. 잠깐만. 와, 계속 쉴 수 있어서 괜찮구나. 아, 별거 있냐? 쉬는 거야, 쉬는 거지. 에휴. 짠. 아야. 아이고, 좋네. 아유, 해서 따로 없다. 아이고, 얼씨구나 좋네. 내가 도사다, 아이씨. 윤도사다, 윤도사. 아이고. 아이고, 세상. 신이 여기가 다 있으면 신이 만든 것 같다. 아이고, 영광하네. 절 끼고 왔는데, 여러분, 여기 기도하기가 깨끗해. 이것도 올려놓고 1분짜리도 올리면 좋겠다. 비가 와도 뭐, 이 정도 비 맞는 거는 좀 감안할 수 있을 것 같아. 아따. 비 온다. 비가 와, 여러분. 액션캠이라 괜찮아. 응. 살살 내려가지 뭐. 또 촬영을 해야 될 것 같아. 조금 있다가 다시 올려볼게요. 짠.
그럼 되지 뭐. 별거 있어? 비 오는 거야 뭐. 그래도 취소 모든 사람들 취소라도 온 거 보라고 그냥 대신 올려드린다 그냥. 이런 구경이라도 실컷 해라. 구독자님들 마음이라도 안정되라고. 1분짜리로 촬영만 해도 그게 나쁘지는 않아. 오케이. 한계암 두 곳에 폭포수가 있어. 칠성기도도 좋고 인연기도도 좋고 여러분들이 소원 이루는 게 잘 이루어지는 곳이에요. 아주 영검하고 깨끗해요. 벌러지가 좀 많지만 저는 감안하고 기도할 수 있어요. 등산을 빡시게 왔더니 배도 고픈데 여러분 소원들 일어나고 본인들 소원기도 해가지고 잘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이야, 1분짜리. 소원들 일어나서 대박나라. 제발. 지금 힘든 것들 다 싹 가셔버리고 나비가 나올라오네. 정말 좋네. 훌륭하고. 이야, 딱 사진 기도하기 딱 좋은데? 촬영하기 딱 좋네. 아이고, 사진 촬영하기 딱 좋다. 한계암 금강폭포. 여기가 금강폭포였던 거예요.
이거 두 군데가 이렇게 다 보이구나. 우와. 뭐 별 욕심은 안 부릴래. 들어가는 거야 뭐. 아야! 괜히 위험한 데는 올라가지 말고. 우와. 아, 해우소 진짜 잘 귀엽다. 아, 힘들어. 여기도 또 폭포가 있네. 쌍폭이 아주 그냥 끝내준다. 보이죠? 폭포수. 이거는 은유폭포래, 여기는. 다 쌍폭이네, 다. 세상에. 이 법당 진짜 이쁘다. 지장보살님 다 모셔놓고 깨끗한 곳이네. 도와라. 이건 잘 올리려고.